어, 남네?
그러니까 너무 낮은데.
뭐야?
공간 이쪽으로 열어서 받아, 열어서. 아, 이거 또 이러네. 동현! 동현!
부러진 건가?
사과하고 가. 용토 안 다치게 가야 돼, 안 다치게.
그 지우 다시 복귀 복귀.
지우, 쟤랑 일 대일 하지 마.
빨라 빨라.
어.
자, 자리만 네가 먹고 있으면 못해.
야, 쟤 잘한다.
쟤 선수 같지 않아요?
어, 딱 봐도.
폼이?
어, 딱 봐도.
재혁이 친구야.
어.
와, 들어왔다.
아, 존나 잘 막았네.
오.
저 누가 때린 거야? 존나 잘 때렸는데?
수민이 수민이.
숨이 빠따, 씨.
이제 어디 가서 명함 못 내밀겠어요.
음.
빠른 애들 너무 많아요.
명화 없어졌다. <laughs> 명화 만들지 못했다. 아, 새로 들어온 애들이 잘한다. 진호, 재혁이 뭐.
오, 진호 빠, 오메.
아야, 아깝다. 이십오 분 게임인가 우리?
예.
팔 분씩 하면 되겠다. 아, 미끄럽네. 아, 나 풋살화 신어야겠다, 마코토는.
형 풋살하시는 아예 안 미끄러워요.
그치?
예.
풋살화 신어야겠어. 야, 뭐야? 아이.
어우. 퍼올리는 걸 잘하네. 좆된데 이거?
어이구. 아이고. 어, 빨라.
나이스.
지금 울지 말고.
어휴. 아, 이거 허리가 자꾸 아프네 이거. 병원 한번 가봐야 돼. 한의원이랑 한번 가야 돼. 나이스 패스.
형 근데 피로골절은 병원 가면 안 돼요?
뭐 왜 안 돼?
한의원 가야 되나?
그냥 쉬면 낫는 거 아니야?
그럴 것 같아.
너가 그거야?
피로골절은 얘 아니야?
네, 그쵸, 그쵸.
아 진짜?
계속 막 이제 스- 스프린트 하고 막 멈추고 이러, 이러다 보니까.
아니 쟤는 뛰는 것만 봐도 존나 피로해 보여. 내가 다 피로해 씨발.
저요?
<laughs> 어.
<laughs>
아니, 뛰는 폼이 일단 넌 너무 빡세. 너무 무서워.
너무 무거워요?
무섭다고.
아, 무서워요?
내가 몸, 원, 그러니까 너는 원, 그냥, 그냥도 빠른데 체중을 실어서 뛰는 느낌? 그러니까 존내 빠르고 가속이 일단 존나 빠르고, 그러니까 감속하면 무리, 몸에 무리가 무릎 같은데 무리가 존나 가는 거지 넌 아무래도.
아, 그쵸. 그니까요.
근데 내가 되게 아, 아까 되게, 아까 되게 웃겼던 게 뭔지 알아? 옛날에는 우리, 우리도 드로잉 파울 존나 했던 거 기억나?
<laughs> 처음에 많이 했죠.
다 할 줄 몰라갖고.
<laughs>
근데 우리가 드로잉 파울 한다고 막 하는 게 참.
근데 그래도
아니야 준서가 앞으로 가야지. 오케이.
근데 프로들도 암묵적으로 많이 그냥 대충 하던데.
어.
어우.
아, 잘 뛰었는데.
쟤 쳐봐, 쳐봐! 오, 좋다.
아이.
아, 안병준 같은데 오늘?
안병준?
그 수원 수원 삼성.
아, 손선상.
오늘도 약간 잡 그냥 바로 탁탁 때리면 되는 거를 <laughs> 어, 그니까.
아, 그거 그 멘탈 나올 뻔했다.
이래가지고 <laughs> 앞에서
근데 애초에 그 선수 퀄리티 자체가 약간 서울에 비해 많이 모자란 것 같더라고. 느꼈어.
일 점 오 같아요. 일 점 오.
그치. 남의 팀 일 점 오 느낌.
네.
우리한테는 십일인데. <laughs> 원래 약팀이 더 끌리는 법이야. 안경 알이 빠지셨네.
설마 십일 번? 아, 저기 아닌데? 이것도 파울 아닌가?
쟤들도 잘 모르니까 그냥. 아우, 진호 피지컬 뭐야? 어.
제가 커버 잘해주네.
어.
어, 되게 여유롭게 뛴다.
아, 좋다.
잘.
오!
도와줘야지, 지우야. 지우 말을 하면서 가야지.
어디가, 어디가?
아니, 말을 하면서 가야지.
<laughs>
말을 안 하고 가면. 에헤이.
아우 씨, 이게 이렇게 되네.
어, 아니 발목 힘이 좋나 봐. 아웃 프론트를 잘 쓴다. 발목 힘이 되게 좋나 봐, 진호가. 저 아웃 프론트가 발목 힘이 약하면 안 나가는데 볼이.
그러니까요.
사 대 영인가?
삼 대 영이에요. 동현이 이게 파이팅 없어졌지?
최동현?
예.
최동현 지금 빡쳐서.
다 까여서 그런가?
어?
다 까여서 그런가?
빡쳐서 빡쳐서. 안 다치게 해야 돼, 안 다치게. 또 또 또.
어이구.
친 거 아니야 지금? 사과하니까? 씨발 그만해야겠다 이거. 무서워서 뛰겠냐? 어이 나이스 패스. 아이 nice turn.
아?
야, 이 사람 피지컬 좋네.
그때 왔던 애예요, 형.
우리 팀에?
그 와그랑 할 때.
어.
기성이.
몰라? 피지컬 좋아.
여보세요? 나 축구하는 중. 동탄이야. 어. 어.
야, 교대 교대 교대.
어? 너 오늘 뭐 효민이 형 만나는 거 아니야? 아, 그래? 아, 나 뭐지? 끝나고 뭐 밥, 저녁 먹고 갈 수 있어서 같이 먹으면 먹을래?
충현 걸린다.
아, 알겠어. 일단 끝나고 전화할게. 에이.
이거 이거는 못 높이나? 빠졌나? 빠졌나 보네?
아, 맞아요. 아까 지현이가 고생했다 그래가지고. 워메!
와씨.
와!
잘 잡았나?
예, 형 잡혔어, 잡혔어요. 와, 지린다.
뭐야?
선출이 확실합니다, 저거는.
십육 분에 보내주세요.
오케이.
오. 아, 진호가 발목힘이 좋네요, 그냥.
잘한다.
툭 쳤는데 쭉 나가네. 무슨 거예요? 진호.
승민이 형.
아, 허리가 안 좋아. 저기 발목 힘 안 좋은 예. 그냥 바, 바산이 스타일이 아니고 바지에 싼 거 아니에요? <laughs> 여기.
아 씨발로 막 <laughs> 나 왜 갑자기 개새끼야 왜 길렀는 건데?
아니 아니 아니. 뒤에 뒤로 한번 쳐봤습니다.
씨발 깜짝 놀랐네.
뒤로 한번 쳐봤어요.
바지에 싼 거 씨발. 바산이 아니고 박준석이다 오늘은. 아 근데 깁 잘 본다. 아 우리는 왜 깁이 없냐 근데 싸발.
키 그때 그 병규 친구 데려오면 될 것 같은데.
그니까.
그니까.
근데 이제 픽업이 안 될 것 같아가지고 성남에 살아서 몸이 막 공이 막 안 움직이네.
어.
자,
지현 잡아야 돼, 잡아야 돼.
저거 되는 거야?
예.
저걸 갖고 와서 잡아도 된다고?
예, 돼요.
어 진짜? 축구 족같네 룰?
좀 애매해, 애매하지 않아요, 형 저런 게?
몰라. 아 이럴 때 한번 뛰어줘야 되네. 동현아! 동현아! 여기 여기 여기도 뛴다.
뭐라, 십 대 영 하자 그런 거야, 지금? 쉽게 하자 그런 건가?
어우, 좋았는데.
아 준석이야. 근데 준석이 기럭지가 너무 좋다.
비율이 좋아요, 준석이가.
응?
비율이 좋아요, 비율이.
그러니까 키가 별로 안 큰데 키가 엄청 커 보이네.
말라서 그래요, 근데.
음, 너무 맞지.
형처럼 마른 몸이 좋아하신다면서요.
어, 형 무조건 마르고 싶어 그냥. 존내. 존나 깎아 마르고 싶어 그냥.
어.
전 살짝 재생 같은 스타일. 약간 근육질인데 마른 거.
재승이 족간지지.
그쵸?
너나 수창이만 돼도 난 좋아. 수창이가 축구장에서 만나면 진짜 존나 무서울 몸매.
아, 진짜 무섭죠.
몸 개땅땅하고 종아리 개두껍고 진짜 진짜 축구장에 상대팀 딱 되면 아 오늘 좀 빡세겠는데?
개, 개, 개탕탕하고 이제 막.
딱 느낌 나는.
아, 제가 볼게요.
응?
제가 볼게요.
오케이. 나, 나가면 바꾸자.
어.
오.
아니 진우가
왜 이렇게 잘하냐?
어, 코너.
진호가 너무
아, 손 너무 시린데?
장갑 없어?
예. 아, 감사합니다. 한쪽만 있으면 돼요.
아니 근데 날 이게 날카로우니까 내 발목을 툭툭 치거든 내가. 그래서 피가 난 거야.
너 얼마나 날카로운 거야? 아, 상훈이도 진짜 많이 늘었다. 야, 상훈이도 진짜. 아, 이 쿼터 때 나도 너무 못해. 나도 막 흥분했어.
이 쿼터는 약간 제정신이 아니었어.
어? 깨비.
불편하구나 이게. 아.
어? 먹, 먹었다 이거. 와.
아, 역시 회장님.
다행이다.
야. 어이? 아우.
아, 회장님 든든해.
용토 집중해야 돼!
파이팅해 파이팅!
아, 목소리, 목소리 존나 크네, 씨발.
YONGTO 파이팅!
존나 컸지? 저러고 오른쪽으로 삑사리 한번 나면 회장님 명성 그냥 턱살! 아니네.
형 여기서 집 가까우세요?
여기서 삼 킬로미터 정도던데?
아, 가깝네요.
근데 지현이랑 같이 와서 같이 가면 될 듯. 어우. 어, 준석이야. 라인 맞추는 거 봤어, 지금?
어? 이거 아닌데? 아, 이걸 끊는다고? 아, 지렸는데.
옵사이드라는 거야? 파울이라는 거야?
아, 파울이에요, 파울.
야, 이건 아니지.
아니, 이거 얻으면 줘야지, 이거.
야, 근데 준석이 감동이네. 야, 씨, 준석이 한번 멈췄다 들어가는 거 봤지?
예.
야, 준석이 진짜 많이 늘었다, 씨. 와. 승민이, 씨, 쏜살이.
근데 얘네도 화성 애들이랑 하면 이길 것 같은데 얘네가.
왜 이번에 맞춘 왜 이번에 맞춘
어? 몰라 나는 그거.
오, 좋다.
어.
어, 지렸다. 가나?
손은 준성이가 더 빨랐다. 그거면 됐어 사실. 근데 센터백 잘 몰라. 아, 어우 가네.
어,
저, 정현이 형 나중에 오 주년쯤에 YONGTO 오 주년쯤에 그 드론 하나 사시죠?
드론?
<laughs> 예. 이거 돈 모아가지고.
운전 누가 하냐 그거?
운전 누가?
계속 운전하면서 찍어야 돼 그거.
우리 그거 하면 안 돼? 그 사커비,
아, 근데 그거 그거 그냥 띄워놓고 하면 돼요.
아 진짜?
예.
그 사커비 있잖아.
아, 맞아요. 그것도 이제 가슴에 차는 거. 근데 그 그 정도 투자할 만한 것 같은데요?
네 케이 세븐 가면 어? 뺏긴 뺏겼다. 이거 느낌 존나 쎄한데? <laughs> 역시 예상은 틀리지가 않아.
오, 좋아.
YONGTO 오 분이다 오 분! 남았어! 오 분 압박하라는 거 아니다 얘들아. 힘들어 뒤지겠는데. 와 뭐야? 뭐야?
동현이 동현이.
최동현?
예.
최동현 빠른 동현이 살 빠졌나봐.
동현이 요즘 그 걷기 운동해요.
걷기 운동? 쟤 뭐 실버타운 들어가?
예, 한 한 시간 동안 <laughs> 한 시간 동안 걸어요.
아, 진짜 걸어? 아, 진짜 하는 거야?
그게 뭐야?
예. 그냥 이제 그 학교 주변에 이제 운동 삼아 걷는 거예요, 동현이가.
어. 여자 여자 꼬시는 거 아니야 그거?
아, 저한테.